요걸 이 벽, 콘크리트 벽 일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좀 간단히 일할 수 있는 게 있나 하고 이제 고민하면서 이걸 한 건데 한번 테스트를 해드려 볼게요. 요거는 총을 쏘듯이 아까 화약이 있다고 했잖아요. 총을 쏘듯이 이걸 탁 하면은 콘크리트로 바뀝니다. 좀 가차이 좀 보여줘. 여기 가운데다 박을 거거든요. 가운데다 박을 거는데 지금 없잖아요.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고정을 할 겁니다. 이제 뒤로 가고, 됐어? 오케이. 소리 납니다. 하나, 둘. 요거 보시면은 대단하지요. 요렇게 되면은 요 위에다가 다시 요걸 이렇게 해서 붙여서 시공하면 되니까. 오늘 영상은요, 공구 리뷰입니다. 이건 사실 제가 한 6, 7개월 전부터 계속 체크하는 거였는데 절반의 성공, 절반의 실패입니다. 제가 요즘 가장 연구하는 게 시멘트 벽이에요. 형님, 저희 스틸 패널 있잖아요. 저희가 하는 요 스틸 패널 요거, 이 스틸 패널이 샌드위치 판넬이나 나무 된 지지대나 이런 거에는 잘 되는데 콘크리트 벽에 붙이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게 사실 고민입니다. 콘크리트 벽에는 일반적으로 에어타카로는 작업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에어타카라면 컴프레셔 또 사고 해야 되니까, 그래서 이게 없이 콘크리트 한번 붙일 수 있다고 하면 이거를 계속 이렇게 붙여 콘크리트 벽에 붙이면은 일이 너무 쉬워서 공구를 찾고 있었는데, 이거는 공구가 제가 사서 준비는 하고 테스트는 해봤는데 안 될 것 같기는 해요. 근데도 한번 리뷰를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공구 회사에서 혹시 영상을 본다면 이런 거 연구 한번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, 왜냐하면 시멘트 콘크리트 벽에다가 요즘은 이런 걸 붙일 수 있는 자재가 많은데 못이 뭐 시멘트 못 망치로 받기도 그렇고, 그래서 제가 연구하고 있던 자재 중에 하나서 지금 몇 가지 테스트 했는데 밖에는 괜찮아요. 밖에는 시공할 법도 보이는데 아직은 저희가 출시는 못합니다. 이 영상 보고 이걸 다 살 거야는 안 되고 그냥 영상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우선 공구를 여기를 이제 쪽으로 와보세요. 공구를 보시면 그냥 간단해요. 요 총 같은 거 요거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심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게 여기에 들어가는 탄이에요. 근데 여기가 화약이 들어있어요. 저는 이 기계에서 펀칭같이 밀어주는 기능이 있는 줄 알고 요거를 테스트를 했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에 화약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총 쏘듯이 화약을 딱 밀어서 들어가는, 그래서 시멘트에는 굉장히 강하게 팍 들어갑니다. 근데 소리라든지 냄새가 조금 해결을 못해서 밖에는 시공할 때 한두 번 쓸 것 같아요. 한두 번 쓰일 것 같고 안에서는 지금 불가능해요. 그러니까 저희가 가장 제가 스틸 패널이 집중하고 있잖아요. 이 스틸 패널 이거는 고흥석 계열이고, 요거는 저희밖에 없는 포천석 계열이고, 요거는 그래서 시멘트 벽에 얘를 시공할 수 있는 펀칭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 해서 이걸 하는데, 우선은 조금 공구가 잘 들어가는 공구는 없고요. 당분간은 필요하다면 타카, 컴프레셔 타카로 해야 될 것 같고, 이게 좋긴 좋은데 요게 화약이 들어있어서 수출입할 때 조금 조건이 까다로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천상 만들면은 이거는 국내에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세관이랑 얘기는 한번 해보고 요게 이제 수출입이 하는 데가 문제가 없는지, 그러면 밖에는 이거 시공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밖에서 시공하는 거랑 이거 못 박는 거, 콘크리트 벽이나 콘크리트 벽에는 이거보다 좋은 건 없어요. 제가 볼 때는. 그렇지 않으면 드릴로 뚫은 다음에 코브라 뜬 다음에 그걸 캡을 넣어서 박는 걸로 해야 되는데, 그거는 시간적인 한계가 너무 많아서 일반이 다루기 힘들어서 요거를 제가 시도하고 막 준비시켜 놓고 와서 테스트를 했는데 절반의 만족입니다. 근데 요런 도구들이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. 콘크리트 벽에 뭘 붙일 수 있는 게 밖에 나가서 이거를 정말 붙이는 거, 밀어서 이거 넣는 것까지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. 아직은 구매 뭐 해외도 직구를 하든지 그러면 약간 문제가 있을 것 같고, 국내 공장이라 조금 밀접하게 합의해서 요 붙이는 거 요거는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저대로 이게 세관이 화약이 들어있는 게 정식으로 통관이 돼도 되는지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, 너무 기대하고 공구를 준비했는데 아쉬워서 영상까지는 남깁니다. 영상까지는 이렇게 남겨볼게요. 밖에 나가서 이거 붙이는 것까지 한번 테스트를 해드려 볼게요. 이제 시멘트 벽이라고 했을 때 이게 시멘트 벽에 인테리어 할 때 저희 요 스틸 패널 요거는 진짜 너무 좋지요, 그죠? 이거는 좋은데 요걸 이 벽, 콘크리트 벽 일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좀 간단히 일할 수 있는 게 있나 하고 이제 고민하면서 이걸 한 건데 한번 테스트를 해드려 볼게요. 요거는 총을 쏘듯이 아까 화약이 있다고 했잖아요. 총을 쏘듯이 이걸 탁 하면은 콘크리트로 바뀝니다. 이쪽 가차이 좀 보여줘. 여기 가운데다 박을 거거든요. 가운데다 박을 거는데 지금 없잖아요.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고정을 할 겁니다. 이제 뒤로 가고, 됐어? 오케이. 소리 납니다. 하나, 둘. 요거 보시면은 대단하지요. 요렇게 되면은 요 위에다가 다시 요걸 이렇게 해서 붙여서 시공하면 되니까 여기에다가요. 이렇게 시공하는 거니까. 그렇게 해서 요걸 붙이는 일을, 요 작업이 너무 좋습니다. 이거 용도는. 근데 소리가 화약을 터치니까 소리가 심각할 뿐더러 냄새 같은 게 있어서 아직 고전 중인 거긴 하고요. 콘크리트 벽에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걸 보면 하나만 더 받아드릴게요.
요 정도 두께의 못이 한 2cm가 여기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얘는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. 얘는. 그렇게 해서 콘크리트 벽엔 야 혁명이다 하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제가 이걸 갖고 온 건데, 그러고 만들려고 했던 건데, 약간 이제 제가 아쉬움이 있는 게 화약으로 돼 있어서 펀칭으로 돼 있으면 좋은데 이게 좀 문제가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이거를 혹시 뭐 연구하실 분들은 저 영상을 좀 참조하라는 뜻에서 해드리고, 어떻게 보면 참 콘크리트 벽에 박는 혁명인데요. 그래서 오늘은 공구 리뷰를 잠깐 해봤습니다.
이 스틸 패널 받기 위해서 공구 연구하는 건데요. 스틸 패널 영상을 좀 더 이어가 드릴게요. 이 스틸 패널이 샌드위치 판넬이나 징크 판넬이나 이런 데는 붙이기가 쉬운데 콘크리트 벽에 붙이기가 참 힘이 듭니다. 그렇지 않으면 가이드를 항상 대줘야 돼서 콘크리트 벽에 바로 붙일 수 있는 거를 좀 찾고 싶어서 그 공구를 찾는 중이었고요. 저희 스틸 패널을 잠깐 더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이제 대한민국에 없는 패턴입니다. 돌, 석재랑 똑같은 모양의 패턴을 해서 당연히 석재 퀄리티는 따라갈 수는 없지요. 근데 거의 유사하게 따라간다고 하고 있고요. 위에 부분, 이 부분이 포천석, 우리나라로 따지면 포천에서 나온 가장 평범한 돌의 모양으로 만든 포천석 스틸 패널입니다. 요 조금 검은 부분은 저희들이 고홍석이라고 얘기를 해요. 하부 좀 밑에 받쳐주는 돌입니다. 걸레바지처럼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지을 때 밑부분, 요 밑부분에 그렇게 짓고 위에다가는 조금 밝은 톤, 밑에는 조금 어두운 톤 하는 고홍석 패턴이에요. 그래서 요 석재 모양으로 하고 나서 저희가 인기가 그렇게 좋지요. 지금은 다른 거는 단종을 하고 요 석재 패턴 두 가지만 합니다. 포천석이랑 거의 같지요. 근데 이게 돌 느낌을 내는 거지 돌은 아니기 때문에 저렴하게 아마 대한민국 외장자재로 따지면 가장 저렴한 외장자재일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셀프로 시공이 가능해서 더 인기가 많지요. 요 스틸 패널은 저희밖에 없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직접 요거 디자인 참여도 하고 해서 가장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스틸 패널 자재 중 하나입니다. 사실 그 공구가 시멘트 벽에 이걸 받으려고 준비하는 거였어서 영상에 이어드렸습니다.